어디가 불편하세요?
눈에 뭐가 들어간 것 같아요.
이쪽으로 좀 보실게요. 이제 좀 씻어낼게요. 고개 이렇게 돌리시고요.
네.
잠깐만 보세요. 생리식염수로 눈 안에 이물질을 제거하겠습니다.
네.
조금 눈이 따가우실 수 있으세요?
네.
깜빡깜빡 하시면서 씻어내실게요. 좀 어떠세요?
네, 좀.
씻겨 나가는 것 같으세요?
네.
계속 깜빡깜빡 해보시고요. 이렇게 받쳐주시고요. 네, 이물질 나온 것 같거든요.
네.
닦아내겠습니다.
네.
자, 눈 살짝 떠보시고요. 네, 이물질 나왔거든요.
네.
다시 한번 씻어드릴게요.
네.
이물질 나왔고요.
네.
살짝 가려주시고 병원으로 이송하겠습니다.
네.
네, 살짝 잡아주세요.
네. 네.